평가지표 십일. 직원 권익보호. 네 번째 평가 기준으로 직원은 인권침해 대응 지침에 대해 교육을 받고 그 내용을 숙지함 이라고 하는 평가 기준은 면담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. 직원 면담 큐 앤 에이 예시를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기관에서 실시하는 인권침해 대응 지침에 대한 교육을 받으셨나요? 는 질문을 받으면 예, 매년 받고 있습니다. 라고 답변하도록 하세요. 어떤 내용의 교육이었나요? 라는 질문을 받으면 예를 들면 어르신들이 폭언이나 폭행을 하거나 성희롱 등을 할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에 대해 받았습니다. 라고 답변하도록 하세요. 감사합니다.